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먹고 있는 밥 한 끼가 누군가에게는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함께 밥을 먹을 수 있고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고단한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 되는데요. 작은 정성이지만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하는 든든한 한 끼. 그 이웃사랑 가득한 이야기 속으로 지금부터 떠나봅니다. 인천시 남동구와 연수구 지역 주민들의 세정 업무를 담당하는 남인천 세무서. 납세자들의 신속하고 편리한 세무 업무를 위해 남인천 세무서 직원들은 오늘도 아낌없는 납세 서비스로 납세자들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친절한 세정 서비스만큼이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는 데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인천 세무서 직원들이 배식 봉사를 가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남인천 세무서 직원들은 한 달에 두 번, 둘째, 넷째 주 금요일마다 인근 무료 급식소를 찾아 어려운 이웃들의 한 끼 식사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인근 무료 급식소에서 그 자원봉사 인력이 이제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희가 이제 작은 보탬이 되고자 전 직원들이 번갈아 가면서 배식 봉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시까지 운영되는 이곳은 소외계층과 독거노인 150여 명을 대상으로 무료 점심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무료급식소에서는 2006년도부터 독거 어르신과 소외계층의 어르신의 점심 식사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든든한 한 끼를 대접하고 싶은 마음, 그 따뜻한 나눔에 남인천 세무서 직원들도 기꺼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일이 있다는 게 감사하고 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이렇게 봉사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따뜻한 밥과 국이 준비되자 어느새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찾은 사람들로 급식소도 북적북적해졌는데요. 행여나 기다리는 사람들이 시장할까 밥과 반찬을 담는 직원들의 손길도 덩달아 바빠집니다. 이곳에서만큼은 든든하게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 있기를 바라며 남인천 세무서 직원들은 식판 가득 밥과 반찬을 담아드리는데요.
이곳에서 먹으면 맛있다는 어르신들. 정성 가득한 밥과 반찬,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혼자서는 좀처럼 잘 넘어가지 않던 밥도 뚝딱 한 그릇을 비워냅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끼니 챙겨 드시기 힘드신데 여기 오셔가지고 건강하게 한 끼 식사 든든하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분주한 손길 속에 어르신들의 점심 식사가 마무리되고, 하지만 남인천 세무서 직원들의 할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배식판 설거지까지 깨끗하게 해야 내일 또 배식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많은 양의 설거지는 처음이지만 어르신들이 쓰실 그릇들이기에 꼼꼼하게 확인하며 씻고 또 씻습니다.
양이 많긴 한데 나눠서 하니까 힘들지는 않아요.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리 힘들지만은 않은 하루. 그렇게 설거지와 뒷정리까지 깨끗하게 마치고 나서야 남인천 세무서 직원들은 오늘의 봉사활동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업무가 바쁘신데도 오셔가지고 봉사도 해주시고 또 후원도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점심도 굶고 나선 봉사활동이지만 따뜻함이 가득 담겨 있어 하나도 허기지지 않은 하루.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작지만 보탬이 될 수 있어서 뿌듯했고 앞으로 더 많은 나눔을 통해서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요즘 세상엔 흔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 밥이라지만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는 밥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때로는 마음의 위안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세상을 살아가는 든든한 힘이 되어주기도 하는 따뜻함. 그 마음이 어려운 이웃들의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채워주고 있습니다.